안녕하세요. 동네치과의사 강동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발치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피곤하시다면 음성만 들으셔도 됩니다. 거즈는 두 시간 동안 세게 물고 계세요. 병원에서 피가 어느 정도 멎은 상태에서 치료를 마치니까 대부분의 지혈 실패는 환자의 실수인데요. 거즈를 꽉 물지 못해서 생긴 겁니다. 여성이나 연세 많으신 분들이 턱 근육 힘이 약해서 꽉 물지를 못해 지혈이 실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특히 오랫동안 틀니를 사용하셨던 분은 씹는 근육이 제대로 사용한 지 오래되셔서 꽉 물지 못하고 지혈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처음에 지혈이 실패하면 마취가 풀리고 나서도 거즈를 물어야 해서 통증을 참는 게 힘들어지니까 처음에 세게 무셔야 합니다. 치과에서 치료를 받고 나면 피곤해서 거즈를 물다가 잠드는 경우도 있는데, 잠들면 거즈를 세게 물지 못해서 지혈이 실패하니까 귀가 후에 잠들지 않도록 노력해주세요. 물었던 거즈는 버리지 말고 깨끗한 접시에 올려두세요. 간혹 지혈이 잘 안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아까 물었던 거즈를 다시 물면 지혈이 잘 되거든요. 새 거즈를 물면 거즈가 다시 피를 빨아들이니까 지혈이 잘 안됩니다. 침과 피는 뱉지 말고 삼키세요. 피와 침이 섞이면 피가 많이 난다고 오해할 수 있는데요. 피가 비려서 삼키기 싫을 수도 있어요. 지혈이 잘 되었다면 약간씩 피가 나더라도 멈춥니다. 놀라지 마시고 침은 삼켜주세요. 침을 뱉으면 음압이 생겨서 지혈이 잘 안 되거든요. 빨대를 사용하지 마세요. 빨대를 사용하면 입안에 음압이 생겨서 혈병이 탈락하게 되고 피가 다시 나거나 회복이 느려져요. 심한 운동, 찜질 및 사우나, 머리 감기는 발치한 날에는 피하세요. 운동을 격하게 하면 혈압이 많이 올라가서 피가 다시 날 수 있어요. 게다가 격하게 운동하면 호흡이 가빠지면서 입으로 숨을 쉬게 되는데요. 입안이 건조해지면서 혈병이 탈락하여 회복이 늦어지거나 수술 결과가 나빠질 수 있어요. 머리를 감으면서 고개를 숙이면 머리로 피가 쏠려 혈압이 상승해서 다시 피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발치나 수술 후 미지근하고 부드러운 음식을 드세요. 부드러운 음식은 씹는 일이 줄어들어서 혈병이 잘 유지되니까 추천드립니다. 뜨거운 음식은 혈병이 녹아서 떨어지니까 미지근하게 식혀서 드세요. 이틀은 냉찜질, 그 이후엔 온찜질을 해주세요. 냉찜질은 붓기가 커지는 것을 방지하고 통증을 줄여주고요. 온찜질은 붓기를 빼고 빨리 회복하도록 도와줘요.
처방받은 약은 꼭 드세요. 약을 드셔야 염증이 빨리 줄어들고 회복이 빨라지거든요. 간혹 약 복용이 몸에 안 좋다고 피하는 경우도 있는데 약 복용을 안 해서 생기는 손해가 약이 몸에 주는 부담보다 크니까 꼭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음주와 흡연은 최대한 줄여주세요. 음주와 흡연은 일상에서 가장 흔한 염증 유발 요소입니다. 알코올은 소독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는데요. 소독 효과를 보이려면 먹지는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소독약을 먹진 않으니까요. 음주를 자주 할수록 회복 속도가 느려지는데요. 치아를 뽑은 자리나 뼈 수술을 한 자리를 나중에 다시 열어보면 음주 횟수에 따라 회복이 눈에 띄게 차이가 나요. 흡연도 마찬가지인데요. 요리 중에 훈제라고 연기로 익히는 방법이 있잖아요. 담배 연기가 이와 비슷해서 발치 수술 부위에 생긴 혈병을 말려서 회복을 굉장히 더디게 만들어요. 흡연량이 많아서 재수술을 하거나 치아 뽑은 자리가 바짝 마르는 건치화로 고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금주는 잠시 동안 실천할 수 있지만 흡연량이 많은 분은 갑작스러운 금연이 힘들 거예요. 가령 하루에 한 갑을 피셨다면 기상 직후, 식후 세 번, 취침 전, 총 다섯 개 정도로 줄여주세요. 갑작스러운 금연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실천할 수 있을 만큼 흡연량을 줄이시면 좋겠어요. 마취가 풀린 뒤 시큰거리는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많이 아픈 치아는 염증이 심한데요. 염증이 심한 만큼 통증도 오래가니까 큰 걱정 마시고 진통제를 드세요. 발치해서 아픈 게 아니라 심한 염증을 제거해서 아픈 거니까 걱정 마세요. 발치 수술한 부위 주변은 부드럽게 칫솔질 하세요. 아예 칫솔질을 안 하면 음식물이 끼어서 회복이 느려지고 너무 세게 칫솔질하면 혈병이 빠지거나 상처가 생길 수 있어요. 발치, 수술한 부위는 칫솔질을 하지 마시고 주변 부위는 음식물을 살짝 걷어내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칫솔질 하세요. 지금까지 발치, 수술 후 주의사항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설명한 것 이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병원으로 문의해 주시고요. 몸조리 잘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